2007년 러시아 시베리아 북서쪽 1년 내내 얼음이 녹지 않는 동토를 걷던 한 어린 목동은 발끝에 걸린 수상한 물체를 발견하게 됩니다. 이 물체의 정체는 영국 BBC가 발빠르게 보도할 만큼 엄청난 일이었죠. 바로 보존 상태가 완벽한 매머드의 사체를 발견한 것입니다. 기사에 따르면 이 매머드는 약 6개월 정도 자란 암컷으로 알려졌고 이 어린 매머드가 죽은 지 무려 1만 년이나 됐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매머드의 보존 상태였습니다. 새끼 매머드는 코와 눈이 고스란히 붙어있을 뿐 아니라 몸통에 털도 발견될 만큼 보존이 잘 되어 있던 것이죠. 러시아 국립과학원의 알렉세이 티코노프 과장은 보존 상태만 놓고 본다면 세계에서 가장 값진 발굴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또한 미국의 매머드 전문가 래리 아젠브로드 박사도 이제까지 새끼 매머드를 찾아낸 사례가 단 3건에 그칠 만큼 이번 발견 자체가 무척 희귀한 경우라며 기뻐했습니다. 일부 과학자들은 사체에서 DNA 정보가 담긴 세포 등을 얻어 빙하시대를 마지막으로 지구상에서 자취를 감춘 매머드를 되살려낼 수 있다며 희망에 가득 찬 모습을 보였는데요. 과연 과학자들의 말대로 1만 년 전 죽은 매머드는 살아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될까요? 이상 사열이었습니다.